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며칠 전에 이웃님이 댓글로 물고기 좀 보여달라고 그러셔서요. 오늘은 <laughs> 구피들이 잘 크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또 알게 된 건데 스킨답서스만 이렇게 어, 넣어줬었는데 어항 속에요. 어, 이웃님이 그 영상 댓글에 아, 개운죽을 넣어주니까 엄청 잘 자란대요. 그래서 저도 이 좁은 컵 속에 어, 개운죽을 키우고 있었잖아요. 수경재배로. 그래서 흙에 심어줄까 하다가 이거를 이웃님이 알려주신 대로 또 이렇게 이 뿌리를 안 자르고요. 깨끗이 물로 닦아서 어항 속에 넣어줬어요. 얼마 전에. 그랬더니 무탈하게 잘 크고 있고요. 얘도 물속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그때 구피 노루라고 이렇게 제가 만들었던 거에 이렇게 꽂아놨어요. 근데 누렁잎도 안 생기고 이렇게 잘 있네요. 물속에. 누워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잘 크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건조하고 이럴 땐, 어, 이게 이거 제가 그때, 어, 씨앗 발아 했잖아요. 수초. 네, 그런 거를 그냥 어항 속에 안 넣어도, 어, 씨앗 수초 발아해서 이렇게 수경재배로 키우면은, 어, 좀 건조하고 이럴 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옆으로 좀 보여드릴까요? 이게 가끔 제가 멍하니 이렇게 쳐다봐요. 또 이렇게 씨앗 수초를 제가 발아시킨 거 보고 또 흐뭇해하면서 얘네들도 물속에서 잘 놀고 있고 하는 걸 보면은 좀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할까요? 그래서 얘네들이 효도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. 요즘 제가 좀 머리가 복잡한데 이때 가끔 쳐다보면은 힐링이 되고 좋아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키우는 분들도 다 이유가 있구나, 그거를 좀 알았고요. 물 갈아줄 때 조금 귀찮긴 해도, 그래서 확실히 이런 거 수초랑 이런 게 있어서 물이 금방 안 더러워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. 새끼. 새끼가 얼마나 잘 크고 있는지 기특합니다. 얘네들 얼마나 웃긴지 알아요? 근처에 가면 뭔 놀래가지고 무슨 일 있나 하고 막 움직이고 그럴 때 보면은 신기하고요. 밥은 엄마 주는 거 이게 손, 손가락으로 으깨서 이렇게 주는데 아주 조금 컸어요. 그때 처음보다는. 그래도 하나도 안 죽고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수초 발아해서 이렇게 어항에다 해놓은 거 이게 한몫을 하는 것 같아요. 물도 그렇게 더러워진다든가 그런 것도 그래도 없고, 이 거무틱틱한 거는 얘 밑에 깔아놓은 거 그거 보니까 그렇고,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야, 이거 정말 씨앗 수초도 많이 컸죠? 제법 컸어요. 그리고 여기 새끼들이 보이죠? 조금 어디로 숨었는지 안 보이네. 많이. <laughs> 하나만 보였어. 하나만. 왔다 갔다 잘 하는데. 그래서 실내 건조하고 이럴 때 계속 물에 집어넣고 이렇게 키우면 좋은 것 같습니다. 얘네들 안 보여. 다 숨었나. 네, 여기 있다. 밑에 보이죠? 아이고, 얘네들도 밥을 주면은 막 올라와요. 신기하게. 야, 이렇게 보면 많이 보이는데 그때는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였었는데요. 그래도 제법 컸어요. 그 뭐 이렇게 그냥 놔둬도 방치해도 <laughs> 오히려 이거 해주고 저거 해주고 막 해줬더니 더 안 자라고 자꾸 죽는 것 같더니 이렇게 그냥 어항에다가 이렇게 방치해 놓으니까 오히려 더 씩씩하게 잘 커요. 너무 이론적으로 키우다 보니까 오히려 더 그게, 어, 제대로 몰라서 그런지 잘 안 크고 죽고 그랬는데 지금은 오히려 하나도 안 죽고 새끼도요 정말 신기하게 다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웃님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요. 요즘 아, 꽃샘추위인 것 같아요. 은근히 많이 춥더라고요. 어저께 나가보니까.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고요. 여러분들도 행복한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아, 손이 크다. <laughs> 항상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